안녕하세요. 퀴즈퀴즈 상식입니다. 오늘은 상식퀴즈 사십 문제를 준비해보았습니다. 지금 보이는 검은색 글씨를 잘 보세요. 보시고 있는 유튜브 채널 이름은 이라고 써져 있죠? 정답은 퀴즈퀴즈 상식입니다. 상식 문제가 먼저 나오고 정답이 나오는 방식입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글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세종대왕,
전구를 발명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토머스 에디슨,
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과학자는 누구일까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과학자는 누구일까요?
아이작 뉴턴,
전화기를 발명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
백남준이 만든 예술 장르는 무엇일까요?
비디오 아트,
다윈이 주장한 이론은 무엇일까요?
진화론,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수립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일까요?
김구,
조선왕조실록을 편찬한 왕은 누구일까요?
세종대왕,
기본권 개념을 체계화한 계몽주의 사상가는 누구일까요?
존 로크,
컴퓨터의 기초 개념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앨런 튜링,
모나리자를 그린 화가는 누구일까요?
레오나르도 다 빈치,
별이 빛나는 밤에를 그린 화가는 누구일까요?
빈센트 반 고흐,
피에타를 조각한 예술가는 누구일까요?
미켈란젤로,
나폴레옹 법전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나폴레옹,
노벨상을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알프레드 노벨,
구텐베르크가 발명한 것은 무엇일까요?
금속 활자 인쇄기,
나의 투쟁을 쓴 인물은 누구일까요?
아돌프 히틀러,
독립신문을 창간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서재필,
조선일보를 창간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장지연,
인터넷의 기초 프로토콜 티씨피, 아이피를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
빈튼 서프,
세계 최초로 비행기를 만든 형제는 누구일까요?
라이트 형제,
로미오와 줄리엣을 쓴 작가는 누구일까요?
윌리엄 셰익스피어,
지구는 태양을 돈다는 이론을 주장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코페르니쿠스,
현대 심리학의 창시자는 누구일까요?
지그문트 프로이트,
시간은 돈이다 라는 말을 남긴 사람은 누구일까요?
벤저민 프랭클린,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를 말한 철학자는 누구일까요?
르네 데카르트,
대한민국 헌법을 제정한 초대 대통령은 누구일까요?
이승만,
통일신라를 이끈 왕은 누구일까요?
문무왕,
삼국유사를 쓴 승려는 누구일까요?
일연,
삼국사기를 쓴 사람은 누구일까요?
김부식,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일 호를 발사한 국가는 어디일까요?
소련,
금속활자의 시초로 알려진 책은 무엇일까요?
직지심체요절,
이순신 장군이 만든 무기는 무엇일까요?
거북선,
직지심체요절을 인쇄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고려,
대한민국 국기를 디자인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박영효,
최초로 에베레스트를 등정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에드먼드 힐러리,
영국 산업혁명을 이끈 발명가는 누구일까요?
제임스 와트,
미국의 독립선언서를 작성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토머스 제퍼슨,
유튜브를 만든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스티브 첸, 채드 헐리, 자웨드 카림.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